안녕하세요, 여러분. 만약 월가의 진짜 고수들, 그리고 최고의 똑똑한 사람들이 우리와 전혀 다른 그림을 그리고 있다면 어떨까요? 오늘 영상은 XRP를 둘러싼 시장의 복잡한 이야기들을 감정 없이 아주 단순하고 명쾌하게 풀어드릴 겁니다. 여러분의 잠재적 수익을 극대화할 핵심 전략과 함께 앞으로 이 흐름을 타고 미친 상승을 기대할 수 있는 코인까지 공개해 드릴 테니 영상 끝까지 함께 해주시기 바랍니다. 첫 번째 이야기, 바로 32달러 모델입니다. 이게 뭐냐고요? 2018년 세계 최고의 명문대 스탠퍼드 경제학자, 그리고 세계에서 돈을 가장 많이 굴리는 회사 블랙록의 핵심 임원이 함께 연구해서 내놓은 분석이에요. 이분들은 XRP를 단순한 코인이 아니라 전 세계 사람들이 돈을 주고받는 데 쓰는 화폐로 봤습니다. 전 세계 결제 시장 규모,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XRP를 쓸지 등 여러 가지를 따져보니 XRP의 적정 가치가 무려 32달러, 즉 44,000원까지 될 수 있다는 결론을 내린 겁니다. 지금 가격과는 차이가 크죠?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건 세계 최고의 전문가들이 XRP를 아주 진지하게 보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자, 이제 두 번째 이야기로 넘어갈게요. 바로 100달러 모델입니다. 이건 지금 가장 핫한 시장, 바로 탄소 배출권과 연결돼 있어요. 이 시장이 얼마나 크냐고요? 2050년이 되면 무려 7,500조 원 규모가 될 거라는데 이건 상상도 안 되는 규모죠. 그런데 리플이 이미 이 시장에 1억 달러를 투자하면서 거대한 결제 고속도로를 만들고 있습니다. 이 어마어마한 돈의 흐름이 XRP를 통해 움직인다면 XRP 하나당 100달러가 되는 게 과연 불가능한 꿈일까요? 절대 그렇지 않다고 봅니다. 세 번째 이야기, 이건 솔직히 처음 들으면 말도 안 돼 하실 수도 있습니다. 바로 10,000달러 모델입니다. 우리 돈으로 약 1370만 원이죠. 하지만 이것도 근거는 명확합니다. 전 세계 외환시장과 각 나라의 디지털 화폐 시장을 XRP가 장악하는 겁니다. 하루에 1경 원이 넘는 엄청난 돈이 오가는 외환시장의 단 10%만 XRP가 처리하는 글로벌 브릿지 통화가 된다면 그 엄청난 가치를 담아내기 위해 XRP 토큰의 가격은 미친 듯이 폭발할 수밖에 없다라는 논리입니다. 물론 이 모든 가격이 당장 내일 혹은 내년에 온다는 말은 아닙니다. 통계학자 조지박스가 이런 말을 했죠. 모든 모델은 틀렸지만 어떤 것은 유용하다라고요. 우리가 여기서 얻어야 할 진짜 중요한 교훈은 XRP의 가치가 단순히 오르락 내리락 하는 시세에 있는 게 아니라는 겁니다. XRP가 가진 네트워크 위에서 얼마나 많은 진짜 돈과 가치를 실어 나르느냐에 따라 그 잠재력이 완전히 달라질 수 있다는 사실. 이것이 바로 우리가 놓치지 말아야 할 가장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따라서 지금 리플 가격이 횡보하든 올라가든 내려가든 여러분들 포트폴리오의 XRP 비중을 착실히 늘려가셔야 한다는 것을 항상 강조드리는 건데요. 왜냐하면 여러분, 이 데이터를 한번 보세요. 2014년 강남 아파트 평균 가격이 9억이었는데 재앙이다 뭐다 하면서 결국 10년 후인 지금 평균 20억입니다. 약 120% 상승이죠. 그런데 같은 기간 리플은 어땠을까요? 2014년 리플이 100원 정도였는데 지금 4,000원대니까 무려 3,900% 상승입니다. 강남 아파트도 중간에 하락장이 있었지만 결국 올랐고, 리플도 SEC 소송이니 뭐니 해도 결국 40배가 올랐습니다. 최근 1년 새에만 해도 무려 470%나 상승했기 때문에 리플의 장기 상승세에 대해서는 절대 걱정할 필요가 없다는 거고요. 하지만 중요한 것은요, 리플만 사서는 단기간 큰 돈은 벌 수 없다는 겁니다. 리플을 포트폴리오에 꾸준히 모으면서 동시에 리플 생태계에서 폭발적으로 오를 수 있는 수혜 종목들을 함께 분산 투자해야 리스크를 최소화하면서도 단기간에 큰 수익을 챙길 수 있는 거죠. 실제로 제가 최근 1년간 리플 생태계 관련 코인들을 철저히 분석해본 결과 총 47개 리플 관련 코인을 추적했는데 평균 수익률이 얼마인지 아세요? 무려 847%였습니다. 그 중에서도 상위 10개 코인들은 모두 1000% 이상을 기록했고요. 그중 사로스라는 코인은 3개월 만에 13,000% 폭등하며 100만원을 1억 3천만 원으로 만들어 주었습니다. 이게 우연일까요? 절대 아닙니다. 데이터를 보면 명확한 패턴이 있는데요. 리플과 기술적 연결고리가 있는 프로젝트일수록 리플의 가격 변동성과 상관없이 독립적인 폭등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리플에 중점적으로 투자하면서 10만원에서 100만원 정도의 소액을 사로스 같은 숨겨진 저평가 수혜 종목에 투자를 반복하시다 보면 리플 같은 대장주에 중점적으로 투자하실 때보다 무려 더 많은 수익으로 경제적 자유를 얻을 수 있을 겁니다. 저 또한 리플을 중심적으로 꾸준히 모으면서 소액으로 리플 수혜 종목의 분산 투자 전략으로 지금도 놀라운 수익을 올리고 있는데요. 그렇다면 사로스 같은 이런 저평가된 앞으로 폭등할 수혜 종목은 어떻게 찾아야 하나 많이 궁금하실 텐데요. 이건 단순한 투자 정보가 아니라 앞으로 글로벌 금융 질서를 뒤바꿀 거대한 변화에 관한 내용인 만큼 반드시 집중해서 시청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현재 월가와 워싱턴이 물밑에서 조용히 준비하고 있는 테마가 있는데요. 바로 스테이블 코인 패권 전쟁입니다. 스테이블 코인이라는 단어는 요즘 뉴스나 기사에서 많이 보셨을 겁니다. USDT, USDC 같은 용어들도 한 번쯤은 들어보셨을 거고요. 하지만 이것이 미국과 중국 간의 거대한 패권 갈등과 연결되어 있다는 관점은 아마 대부분이 처음 들어보시는 이야기일 겁니다. 맞습니다. 여러분이 처음 듣는다는 건 아직 남들에게 알려주지 않았기에 우리에게 엄청난 기회가 있다는 증거니까요. 자, 여러분이 아시는 그 스테이블 코인 시장을 지금 누가 지배하고 있는지 아세요? 바로 중국계의 테더가 70% 이상을 독점하고 있습니다. 이게 어느 정도인지 감이 오시나요? 전 세계 스테이블 코인 시장 규모가 약 200조 원인데 그중 140조 원을 중국계 기업이 통제하고 있다는 겁니다. 더 놀라운 건 테더가 보유한 미국 국채 규모입니다. 현재 테더는 미국 국채를 약 100조 원어치 보유하고 있는데 이는 독일이나 일본보다 많은 양이거든요. 중국계 기업이 미국 정부의 거대한 채권자가 되어버린 상황인 거죠. 트럼프 대통령이 이 상황을 가만히 둘까요? 절대 그럴 리 없죠. 실제로 트럼프 행정부는 스테이블 코인을 제도권으로 편입시키는 지니어스 법안에 서명하면서 본격적인 대응에 나섰습니다. 세계 경제 포럼에서도 규제되지 않는 스테이블 코인이 글로벌 금융 안정성에 심각한 위협이 될 수 있다고 직접 경고했는데요. 이는 사실상 테더를 겨냥한 선전포고죠. 자, 그럼 이제 궁금하신 점이 있을 겁니다. 이게 정말 돈이 되냐 궁금하실 텐데요. 이미 해외 전문 분석가들은요, 이 스테이블 코인 패권 전쟁으로 인해 관련 시장이 2028년까지 약 4천조 원 규모로 성장할 것이라 전망했습니다. 자, 이건요, 대한민국 코스피 시장 전체를 합친 것보다 2배나 크고요. 그야말로 천문학적인 시장이며 이미 이 시장 자체에 기적이 일어나기 시작했다는 것이죠. 그럼 이제 감이 오실 겁니다. 미국이 중국 테더에 맞서기 위해 무엇을 준비하고 있을까요? 바로 미국 정부가 직접 개발하고 있는 새로운 미국산 스테이블 코인입니다. 트럼프 행정부는 중국의 테더 독점을 깨뜨리기 위해 뉴욕 금융당국의 엄격한 감독하에 100% 투명한 미국의 디지털 달러를 만들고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이 미국산 스테이블 코인이 글로벌하게 유통되기 위해서는 빠르고 저렴한 국제 송금 인프라가 필요하죠. 여기서 리플의 핵심 역할을 하게 됩니다. 이미 전 세계의 수백 개 은행과 파트너십을 맺고 있는 리플의 글로벌 송금 네트워크를 통해 미국의 새로운 스테이블 코인이 전 세계로 퍼져나갈 것이기 때문이죠. 이게 여러분이 평소에 보던 스테이블 코인 뉴스들이 왜 이렇게 중요한지 감이 오시죠? 단순한 기술 발전이 아니라 미중 패권 전쟁의 핵심 전쟁이었던 겁니다. 따라서 중국 테더를 제치기 위해 리플 생태계를 이용해서 만든 새로운 미국산 스테이블 코인이 폭발적으로 성장할 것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알려드릴 바로 이 종목은요, 바로 이 리플 기반 미국산 스테이블 코인인데요. 테더의 140조 원의 시장을 대체할 차세대의 핵심 자산이라는 거죠. 차트를 보시면 이 코인은 현재 170원 부근에 있는데요. 하지만 이 숫자는 기관 자금이 들어오기 전이고 이 가격은 이 코인의 본질적인 가치가 아직 1%도 반영되지 않은 극초기 단계의 가격일 뿐입니다. 하지만 이 숫자는 월가의 거대 자본과 이 전쟁의 진짜 의미를 모르는 대중의 자금이 들어오기 전 정보를 먼저 접한 소수만이 누릴 수 있는 마지막 기회의 가격이란 뜻입니다. 겉보기에는 평범해 보일지 모릅니다. 하지만 분석에 따르면 기관 자금이 미국의 전략에 본격적으로 올라타는 순간 최종 목표가 18,000원까지 현재가 대비 약 10,000%가 넘는 폭발적인 성장이 기대되는 바로 그 자리입니다. 만약 10만 원만 넣어놔도 1,000만 원이 되는 거고 100만 원일 경우 1억 원 정도가 되겠네요. 그저 여러분이 하루에 사먹는 커피 한 잔 가격으로 이 거대한 금융전쟁 승리국 편에 섰을 때 미래에 어떤 가치로 돌아올 수 있는지 그 엄청난 가능성을 직접 확인해 보시는 것도 좋은 경험이 될 거라 생각합니다. 제가 정보를 가려놓긴 했지만 일부러 정보를 감추는 게 아니고요. 제가 최근 영상에서 정보를 공개하다 보니 매도 타이밍을 놓쳐서 수익을 제대로 못 챙기시는 분들과 제 정보를 악용하는 사례들이 늘어나고 있어서 영상에서는 직접적인 종목 공개를 조금 자제하고 있습니다. 대신 오늘 다룬 이 핵심 내용은 제 채널에 좋아요, 구독을 눌러주신 구독자분들에게만 따로 영상에서 다 담지 못한 미국 전략의 진짜 정체와 리플 파트너십 분석 자료, 그리고 정확한 매도 타이밍까지 모두 공유해 드리겠습니다. 정보 받는 방법은 간단합니다. 화면에 보이는 조회수 옆에 작게 표시된 더보기를 클릭하시면 파란색으로 100% 구독자 무료 정보 혜택 받기 링크가 보이실 건데요. 해당 링크를 누르셔서 간단한 설문조사에 체크 한번 해주시고 아래 전송 버튼만 눌러주시면 됩니다. 그럼 적어주신 연락처로 바로 정보 공유해 드릴 거고요. 다시 한번 강조드리지만 저는 그 어떤 금전 요구, 멤버십 후원 등 절대 하지도 않고 받지도 않습니다. 왜 이런 정보를 공유하냐 하실 수 있겠지만 저 역시 과거에 아무것도 모른 채 힘든 투자를 하던 시절이 있었습니다. 그때 한 분이 나눠준 정보 덕분에 절망적인 상황에 벗어날 수 있었죠. 그때 제가 받은 도움을 이제는 제가 나눠야 한다고 굳게 믿고 있습니다. 부는 나눌수록 더 커진다는 것을 제가 직접 경험했기 때문이고요. 제가 바라는 건 이 선한 영향력이 더 많은 분들에게 닿을 수 있도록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만 꼭 부탁드립니다. 중국의 테더 독점을 깨뜨리며 미국의 4천조 원 규모의 스테이블 코인 패권을 되찾아가는 이 역사적 전환점에서 생기는 투자 기회, 지금 이 골든타임을 놓치지 마시길 바라겠습니다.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저는 다음에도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